데드레일 뉴비인데 이 판은 진짜 깼다. 고수대기 삼 일차. 오늘은 느낌이 좋아. 무려 데드레일 깨는 꿈을 꿨다고. 이번엔 요새도 빠르게 털어주고 바로 저번에 실패했던 테슬라 연구소로 향했어. 다리 큰 걸 보니 곧 늑대인간이 들이닥칠 거야. 늑대인간 먼저 잡아주고 기계를 작동했지. 이번엔 진짜 신중하게 오는 애들을 한 마리씩 잡았어. 아니 근데 이거 이렇게 쉬운 거였구나. 너무 지루해서 밖으로 나가서 더 잡았지 뭐야. 일어나라 테슬라. 그렇게 웨이브가 끝나니까 채권 몇 개랑, 오, 이게 너네가 말한 그 전기총이구나. 좋아. 주머니에 잘 챙겨두고 다시 출발하고 있는데 어? 또 새로운 건물을 발견했어. 뭔가 최종 보스 느낌인데 들어가려고 접근했는데 뱀파이어가 주인공 마냥 서 있는 거야. 응, 죽어. 그렇게 조심히 들어가 봤어. 지금부터 진짜 재밌으니까 집중해. 아니 늑대인간과 뱀파이어들이 우르르르 쏟아져 나오는 거야. 그래서 무빙해서 바로 전기총 빠! 와, 완전 시원해. 대박. 심지어 이 층엔 엄청난 보상들과 뱀파칼이 있었어. 난 정말 이 판을 깼다고 확신했지. 하지만 그건 내 착각이었어. 그렇게 성을 다 털고 나가고 있었는데, 아, 뭐야! 아니 이게 뭐야! 안 돼!